성경공부 신약원전강해 헬라어 원전을 보는 로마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삼 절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사 절 성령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삼 절 원문 περὶ τοῦ υἱοῦ αὐτοῦ τοῦ γενομένου ἐκ σπέρματος Δαβίδ κατὰ σάρκα 콤마 사 절 τοῦ χωρί χωρί 틀렸네. 스 χωρίς χωρίς σέντος죠. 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χωρίς가 맞습니다. 제타가 스로 살아나. χωρίς χωρίς σέντος υἱοῦ Θεοῦ ἐν δυνάμει δυνάμει κατὰ πνεῦμα ἁγιωσύνης ἐκ ἀναστάσεως νεκρῶν 콤마 Ἰησοῦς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τοῦ Κυρίου ἡμῶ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삼 절 그의 아들에 관하여 περί 뭐 뭐 둘레거든요. περί 둘레니까 관하여 이렇게 되죠. 그 둘레에 대해서 그 아들이죠. 그분이죠. 이건 하나님의 아들이죠. 하나님의 아들에 관하여 되잖아요. 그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에 관하여. 왜 하나님의 아들에 관하여가 나왔을까요? 예, 제가 원문을 이 절을 적어놨습니다. 그 복음, 이거 복음을 가리킵니다. 목적, 그 복음을. προεπαγγελίσατο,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약속. 하셨답니다. 이 절. 약속하셨어요. 그 복음을 하나님께서 약속했어요. 뭐 통하여? 통하여. 그 선지자들, 그분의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복음을, 앞에 복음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약속하셨습니다. ἐν 안에 γράφει, 이게 성경이죠. 성경.
거룩한 기록들 안에서 선지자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그 복음을 약속하셨습니다. 무슨 복음을 약속을 하셨는데 무슨 그 복음을 가리키죠? 뭘 약속하셨나? 선지자를 통하여 그분 성경에 하나님의 그분의 아들에 관하여 약속하셨단 말이죠. 그래서 그의 아들에 관하여 이래 되죠. 그 약속하신 것이 아들에 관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죠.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to, 이게 분사거든요. 분사 불규칙 과거, γεν, γίνομαι γεν, ομένου. γίνομαι니까 deponent 동사잖아요. 남성 단수 속격입니다. 얘는 꾸미겠죠, 아들을. To, to니까 꾸미잖아요. 되셨던 그분의 아들입니다. 아들에 관한. 되셨다, 되다. γίνομαι 어근이 γεν이거든요. 되셨던 그분의 아들. 어떻게? 엑, 뭐뭐에서부터. 엑스는, 엑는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에스부터. σπέρματος 씨, 다윗의. 다윗의 씨에서부터 되어지신 그분의 아들입니다. 카타, 따라서. 아주 정확하게 표현하죠. σάρκα, 육신, 육체. 육체를 따라서는 다윗의 씨, 다윗의 씨에서부터 되어지신 그분의 아들에 관하여 미리 약속하셨죠. 성경에 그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약속하셨잖아요. 그게 복음이라고 약속하신 거. 그분의 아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이러네요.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육체를 따라서는 다윗의 씨에서부터 나셨고, 대신 하나님 아들입니다. 그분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이런, 우리는 문장을 만들, 사실 이게 뭐뭐 관하여, 음, 원래 약속하셨다는 것에 대한 내용이죠. 뭐뭐에 관하여 약속하셨죠. 어떤 분요? 육체를 따라서는 다윗의 씨에서부터 되어지신 하나님의 그분의 하나님의 아들에 관하여 약속하셨습니다. 어디에? 성경에서. 누굴 통하여? 그분의 선지자를 통하여 약속하신 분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십니다. 약속하신 그것이 복음이거든요. 어, 하나님의 복음을 꾸민 거죠. 또 있죠. 여기에 <clears throat> 이거 일, 이, 이거 일입니다. to 분사잖아요. to 분사. 이것도 또 to 분사죠. 이게 이입니다.
호리조, 이게 이게 경계에 두다 이런 뜻입니다. 원래는 호리조. 이게 세우다, 경계에 두는 게 세우는 거죠. 경계에 두어 세우는 거죠. 경계에 딱 세우는, 이 결정하는 겁니다. 미리 택하신, 선택하신 pre, προοριζό는 호리조 있었죠. 앞에 부분에 결정하다. 이거 분사 과거 수동이거든요. σεντός 남성 단수 속격입니다. ὄντος 과거 수동이잖아요. 결정되어진, 결정되어진 혹은 세워진이죠. 과거니까 발생했잖아요. 과거 수동. 결정되어진, 세워진, 세워진 그분의 하나님의 아들에 관하여입니다. 육신으로는 다윗의 씨에서부터 되어지신 하나님 아들이고 결정되어지셨습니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죠. 이거 하나님이죠. 이게 전부 속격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건 꾸민 건데 하나님의 아들로겠죠. 이제 로, 로는 로인데 이게 속격이 탈격이 된다 그랬죠. 기원 분리. 하나님의 아들로부터 결정된 거죠. 기준이 저기죠. 하나님 아들로 된 건데 우리 쪽이 아니고 하나님 아들로서 그러죠. 하나님 아들로, 하나님 아들로, 그죠? 그렇죠. 하나님 아들을 기준으로 해서 결정되어진 거죠. 어떤 분이시라고? 하나님 아들로서, 이게 더 맞겠죠? 우리말로. 결정되어지신 분이죠. 그런데 이게 선포되셨으니 이렇게 번역을 했네요. 결정되어져 세워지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쪽에 하나님의 아들로부터 세워졌습니다. 기원. 결정되어지신 그, 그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게 지금 반복되고 있죠, 여기에. 대우대선 아우투가 세워져. 이건 뭐 같은 내용이잖아요. 뭐 생략해도 되겠죠. 결정되어지시죠. 왜? 그분에 관한. 결정되신 그분의 하나님의 아들에 관하니까 이건 생략이 될 겁니다. 한 번 더 썼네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뭐, 뭐 안에서. 두나미, 능력한 두나미, 능력. 우리 두나미스, 두나미스 하죠. 두나미스, 이걸 능력이라고 그러죠. 여격. 능력 안에서. 능력이 뭡니까? 하나님의 권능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아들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죠. 이거는 능력으로 됐네요.
능력으로. 능력 안에서 어떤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죠. 하나님의 권능이죠. 능력 안에서. 뭐 뭐 따라서. 위에 써있죠. 뭘 따랐습니까? 육체를 따라서. 이거는 뭘 따랐습니까? 영이죠. 거룩의 영. 거룩, 이게 명사입니다. 이거 소유격이니까 거룩함의 영 이렇게 하는 게 있겠죠. 따라서 거룩함의 영 안에서 성령의 영이요. 성령의 영을 따라서는 여러분은 육신으로는 성령의 영으로는 성, 성령의 영, 이게 좀 이상하죠. 이거 이게 성령이잖아요. 성령. 성령의 영이 따로 있습니까? 거룩한 영, 성령의 안에서 저런 번역들은 굉장히 심각하죠. 하나님이 있고 성령의 영이 따로 있습니까? 그게, 그게 성령이죠. 하나님의 영, 주의 영이. 거룩함의 영, 성령의 영에 따라서 육체적으로는 다윗의 시에 혈통에서 되어지신 분이죠. 되어지신 분이잖아. 하나님 아들이. 성령을 따라서는 어떻게 됐다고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있잖아. 여기 X부터 에크 있네요. 바울이 이런 거 보면 참 정확하게 확실히 이분법을 즐겼습니다. S부터 다윗의 시인데 이거는 무슨 시에서부터입니까? 이게 죽은 자들이거든. 죽은 혹은 사람들로 보면 복수니까 죽은 자들의 이게 부활이죠. 부활에서부터. 아나 스타시스 시스 이게 부활이잖아요. 부활. 아나스타시스. 아나스 부활이 뭔지 압니까? 이게 아나가 위로입니다. 스타 쓰는 겁니다. 위로 쓰는 게 부활. 잠자는다 누워있던 사람 다 깨서면 그게 부활이에요. 헬라어는 되게 쉽죠. 죽은 자들의 부활에서부터. 그러면 이거는 시로부터 있죠. 육체적으로는 육체적으로는 다윗의 시죠. 분명히 봐서 다윗의 후손이죠. 그런데 영적으로 따라서는 영, 영적 면에서 보면 이게 이제 육체적이 아니다는 거죠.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어떻게 되면 죽은 자들의 부활 안에서 부활하시고 영적으로 성령 안에서는 부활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다는 거죠. 죽으심으로 아들이 되신 거예요. 죽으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죽은 자들의 부활에서부터 부활하시니까 그거는 성령으로 말하면 성령을 따라서는 죽은 자들의 부활로 부활, 부활에서부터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시킨 거죠. 주 주님 안에서. 이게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하나님의 능력을. 스스로 부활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 능력 안에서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신 그게 성령을 따라 한 겁니다. 이게 삼위일체가 여기 들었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이 있고 부활하죠. 부활. 하나님께서 부활시키죠. 누구? 성령 따라서. 성부, 성자, 성령, 성부가 다 있네요. 성령을 따라서는, 그러면 이 따라서가 뭐냐? 육신으로 말하면 이게요. 육신으로, 육체적으로 말하면 다윗이지만 우리가 말한 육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이제 부활하셨잖아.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 영적이라 그러죠. 육체가. 일. 육체. 이. 그 영이죠. 성령이죠. 육체적으로 말하면 다윗이에요. 성령으로 말하면 부활이죠. 이건 실제 영적인 면에서 이런, 이런 거와 같죠. 프뉴마적인 측면에서. 이거는 사르카, 사르카스죠. 프뉴마적인 것, 영적인 것을 말했어. 영적으로. 이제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니까. 거기서부터 하나님 능력, 그렇게 하신 하나님 영역 안에서 하나님 아들로서 어떻게 돼요? 결정되어진, 세워진 하나님의 아들에 관하여 약속하셨잖아요. 선지자를 통하여 그분의 약속하신 복음이라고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적으로는 다윗의 후손이지만 성령을 따라서 얘기해 보면 죽은 자들에 관한 부활에서부터 결정된 하나님의 아들이죠. 죽어서 부활하시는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들로 결정되어졌다. 세워지신 그분의 아들에 관한 복음이라고요. 그분이 누구냐? 콤마 했죠? 예수죠? 이것도 속격이잖아요, 지금요. 이 그리스도죠? 이것도 속격이죠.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곧 했죠. 왜? 이, 이분 성령 안을 따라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면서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세워진 경계에 결정되어진 분이 누구냐면 예수 곧 그리스도. 왜 소유격을 썼죠? 여기 지금 관하여 소유격이잖아요. 소유격. 이게 소유격을 요구하거든, 지금 페리가. 그래서 소유격이죠. 같은 거죠. 그러면 이게 삼이네, 삼. 이게 삼이네. 육체적으로, 육체를 따라서, 성령을 따라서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에 관하여 예수 그리스도죠. 이거는 큐리오죠. 우리들의 우리의 주의, 우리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신이라 이랬지. 예, 예수, 우리의, 우리의 주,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관하여, 이런 거죠. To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그분의 아들이죠. 하나님 아들. 우리의 주 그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미리, 미리, 미리 전에 약속하셨잖아요. 미리, 미리 약속하셨어요. 결국은 이것을 끄집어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것에 관하여 미리 약속하셨잖아요. 그게 복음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성경 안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면 이런 분이죠. 육체를 따라서는 다윗의 씨에서 되어지신 분이시고, 성령을 따라서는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에서부터, 죽은 자들의 부활에서부터 세워지신, 결정되어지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죠. 삼 변을 설명하기 위해서 일 번, 이 번이 있죠. 그러면 삼 번을 먼저 쓰고 일 번, 이 번을 하면 될 텐데 일 번, 이 번은 어떤 분이 설명을 다 하고 결론적으로 이것을 사도 바울은 써넣었죠. 이게 섬세함이 섬세함. 또 헷갈릴까 봐. 그래 섬세함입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잖아요. 아, 헷갈리지 마십시오. 중요한 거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주. 그분 어떤 분이신가? 육체적으로 성령을 따라서, 육체를 따라서 성령을 따라서 설명을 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글의 놀라운 점. 그렇게 문필가 대가라 그러잖아요. 섬세하죠. 반복하죠. 놓치지 않게 해서. 뭐가 중요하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미리 약속한 것이 중요하죠. 그게 복음이라는 설명을 지금 사도 바울은 하고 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